산업공학을 전공하는 것은 기존의 기술들을 융합하여 새로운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상공인을 한번 지켜볼까요?
아, 그 자료? 내 PC에 있는데 집에 가서 보내줄게. 지금 지하철이야. 집에 가려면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겠어? 아, 지금 바로 받아야 돼? 아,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 자료를 보내야 하는 상공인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상공인은 고민 끝에 핸드폰과 데스크탑을 합쳐 스마트폰을 생각해냈네요. 이 스마트폰으로 친구에게 바로 자료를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상공인은 메일을 보내고 지하철을 타고 밖을 보고 있습니다.
저 건물의 이름이 뭐지? 스마트폰으로 볼까?
핸드폰을 한번 볼까요? 핸드폰에 정보가 다 나오네요. 이것은 증강현실이라는 기술입니다. 현실 세계에 가상현실을 합쳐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 주는 기술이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LG CNS의 공공사업부에 근무하는 구현모 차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이 회사에서 공공기관의 사업을 수주하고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들을 할 때 제 전공, 산업공학과라는 전공에 대해서 저는, 그리고 제가 이런 업무를 수행할 때 우리 산업공학과의 전공이 저한테 도움이 되는 부분들은 첫 번째 우선 학교에서 배운 학문들이 기술 orient된 것뿐이 아니라 산업공학 자체가 갖고 있는 게 기술과 경영, 특히 우리 회계, 또 전산, 그리고 경영과 관련된 여러 가지 학문들이 함께 합쳐진 것들을 배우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SI 업체, 즉 system integration 업체는 사람을 많이 만나는 직업입니다. 따라서 학문 이외에 학교가 제시할 수 있는 사람과 만날 수 있는 일, 즉 동아리도 좋고 동문회도 좋고 또는 과 내 여러 모임도 좋고 그런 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어떤 활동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갖고 오시면 회사 내에서 자신의 업무를 수행할 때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산업공학을 전공하고 계신 분이나 향후에 예비 산업공학 또 분들에게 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근무하는 시스템 인테그레이션이라는 업체는 그 SI 통합, 그러니까 시스템을 통합하는 이 회사 LGCNS는 산업공학 전공자가 약 한 20% 정도 됩니다. 전체 직원 수 7,800명 중에 20%면 굉장히 많은 숫자죠. 이 친구들을, 산업공학 전공자들을 회사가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주 적응 속도가 빠르다는 것입니다.
산업공학을 전공하는 것은 과학적으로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배들은 왜 저렇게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걸까?
비효율적으로 움직이는 배들을 보며 상공인은 마음에 안 들어합니다. 그래서 상공이가 원하는 대로 경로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래, 이거야!
이것은 상공이가 산업공학적인 생각을 갖고 설정한 경로입니다. 이 경로로는 최소의 시간, 최단 거리를 갈 수 있도록 설정하여 최소의 비용이 들게 합니다. 산업공학을 전공하는 것은 생산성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 공장의 기계들은 낡았네요. 저기 나온 불량품들 좀 보세요. 너무 많이 나오네요. 이걸 어떻게 한담?
산업공학적인 측면에서 설비 운영 방법, 공정관리 방법, 품질관리 방법을 개선하여 공장의 기계를 고쳤습니다. 그 뒤 고객이 만족할 만한 제품들이 나오게 됩니다. 산업공학을 전공하는 것은 정보를 공유해 비효율적인 측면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길 가던 상공인은 한 슈퍼에 들어가 이번에 새로 나온 인라면을 사려고 합니다.
아주머니, 이 라면 있어요?
이라면? 그게 뭐야? 새로 나온 라면인가?
네, 요즘 인기 있는 라면이에요.
그럼 나중에 들여놓을게.
아주머니는 도매상에게 인라면을 주문합니다.
아저씨, 요즘 나온 이 라면 주문하려는데 5박스만 보내줘요.
네, 알겠어요. 거기 이 라면 생산하는 곳 맞죠? 도매하는 곳입니다. 라면을 한 100박스 정도 주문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도매상은 요즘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 인라면을 더 많이 주문해놓습니다. 하지만 도매상이 너무 많이 사놓게 되어서 재고품이 많이 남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소매상이 많이 필요한 줄 알고 많이 사놨는데 재고품이 이렇게 많이 남아버렸네. 이를 어쩐다.
이때 상공이가 소매상의 고객 수요 정보, 도매상과 공장의 공급 정보를 공유, 슈퍼마켓에서 상품이 팔린다면 도매상과 제조업체에 그 내용이 전달됩니다. 이것은 공급망 관리의 한 부분으로 중간에 남아있는 재고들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하대학교 산업공학과 92학번 졸업생 최현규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SK네트웍스 물류사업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입사한 지는 한 10여 년 넘게 지금 같은 회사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크게 하는 일이 SK텔레콤 대리점에 전날 주문받은 핸드폰 단말기를 익일날 전국의 대리점에 배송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좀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 팀에서 하는 업무들 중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전국 물류센터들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업무 좀 수작업들로 많이 일어나는 업무들을 좀 전산화할 수 있는 작업들, 그것도 전산 개발은 이제 실제적으로 전산 개발자들이 하지만 거기에 대한 전체적인 컨트롤이라든지 전산 개발에 대한 기획 이런 것들을 좀 산업공학과의 기존 학부 때 배웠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해야지 업무가 개선이 일어나고 그런 것들에서 도움이 또 있고, 또 추가적으로는 이제 매달 발생되는 물류 비용들이 있는데 전문 회계 출신들인 회계 업무가 아닌 그런 물류 비용에 대한 어떤 계정별로 항목별로 그런 것들을 좀 더 요약해서 정리해서 그다음에 그거를 매달 좀 관리 체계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제 물류 비용이 좀 절감될 수 있는지 그런 비용 관리도 좀 측면에서 하고 있고, 또 전국의 차량들을 가지고서 전국 대리점들을 배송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적은 차량으로 최적의 이제 라우팅을 설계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학부 때 배운 OR에서의 최단 거리 그런 것들에 좀 기반을 둬서, 물론 이제 이론들이 실제로 정확하게 똑같이 쓰이진 않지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돼서 저희 지금 업무 부서에도 산업공학과 출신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직원들도 있지만 아무래도 좀 다른 전공 과목보다는 저희 과들의 전공들이 좀 많이 좀 더 업무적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산업공학을 전공하는 것은 근로자의 환경을 안전하고 편하게 개선시키는 것입니다. 길을 가던 중 정비사가 불편하게 자동차 밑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상공인은 그것이 못마땅하였는지 자동차 근처에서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불편하고 위험하게 작업을 해야 할까?
상공인은 자동차를 옆에서 정비사가 작업을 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더 편하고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교 산업공학과 출신 93학번 GEN 주식회사 부사장 박원술입니다. 저희 회사는 자동차용 냉간 단조품 스프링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2차 중소협력업체입니다. 외형 규모는 작년 2011년도에 192억 원의 매출을 하였으며 2012년도에는 250억을 목표로 열심히 매진하고 있습니다. 공학을 전공하여 사회생활에 도움이 된 점을 꼽자면 수치 개념이나 합리적인 의사결정의 마인드를 정립한 듯하며 이를 통하여 전 업무에 있어서 효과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함으로써 결과적으로는 양질의 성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업공학이라는 네 글자를 가지고 사행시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자, 한 글자씩 읊어주십시오.
산,
산업 전반에 걸쳐 업종에 관계없이
업, 공,
공통적으로 필요한 학문이다.
학.
감사합니다.